옛날 옛날에 하늘을 베개 삼아 자던 소년이 있었습니다. 소년은 매일 하늘을 보며 생각했어요. 나는 왜 태어났을까? 나는 누구지? 그래서 어느 날 산신령에게 물었죠. 산신령님, 제 정체가 뭐예요? 산신령은 말했어요. 너는 너를 찾으려는 너 자체란다. 그날 이후 소년은 구름을 쫓는 걸 멈췄어요. 하늘 그 자체가 자신임을 깨달았거든요. 그리고 조용히 앉아 지금 여기에 피어나는 나뭇잎 하나, 바람 한 줄기에도 자신의 생명을 느꼈답니다. 깨어남은 무언가를 찾는 게 아니에요. 이미 있는 나를 기억해내는 거죠. 오늘도 구름을 쫓고 계신가요? 잠시 고요히 하늘을 바라보세요. 거기 당신이 있습니다.